우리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 마태복음 13장 47절 말씀부터 50절 말씀입니다. 47절 말씀부터 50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보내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도 주님 안에서 쉬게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 생명을 허락받아 한 달을 허락받으며 이 시간도 먼저 새벽에 하나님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 있고 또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한 시간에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의 은혜를, 능력의 능력을, 치유의 치유를, 응답의 응답을, 축복의 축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하심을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입을 열어서 아멘하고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은혜요, 은총이요, 지혜요, 치유, 축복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여러분 삶의 터전 속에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13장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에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은 마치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라는 말씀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그전에는 천국은 보화라 그랬어요. 감추인 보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보화는 곧 말씀, 진리, 복음, 예수님이라 그랬고요. 또 하나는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와 같으니 그랬습니다. 우리는 보통 관점을 진주라는 관점에 둬요. 그런데 진주를 구하는 장사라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은 진주가 아니고 장사다. 그리고 결국은 천국에는 뭐가 모여 있는 거예요? 진주가 모여 있습니다. 장사가 진주를 찾아서 사서 바로 모인 장소가 바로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천국은 장사라는 말씀의 의미는 장사는 결국 누구를 가리킨다? 예수 그리스도. 누구를? 구원받을 자를 찾고 참 진리를 참 진주를 찾는 예수님의 모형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이미 천국이 임재했다라는 단어를 쓸 때 두 가지라 그랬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통치 권세라 그랬습니다. 그 통치 권세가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곧 천국의 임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도 말씀을 통해서 이미 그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바로 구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47절 말씀부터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자, 우리는 뭐 해봐야 돼요? 자, 천국은 뭐와 같습니까? 모으는 그물과 같다. 뭘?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천국이 뭐예요? 물고기가 아니고 그물입니다. 그러면 그 그물 안에 뭐가 있어요? 물고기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바다는 어디에? 바다. 바다는 세상이라 그랬어요. 물고기는 뭘 가리키겠습니까? 결국은요, 많은 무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무리들을. 그물은 뭘 가리키겠습니까? 주석에 보니까 뭐 교회라 그래요. 교회, 또 모임의 공동체. 물고기라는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고기라는 개념을 한번 보면요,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보면은 갈릴리 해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잖아요. 4장에 보면은 마태복음 4장은 예수님의 시험 당하신, 그리고 시험 당하신 이후에 하신 사역이 제자를 부르셔요. 제자를 부르는데 갈릴리 해변에서 제자를 부르는데 19절 말씀 보면은 누구를 부르냐면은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하고 그 형제 안드레를 부르더란 말이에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베드로를 부르면서 그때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야, 이제부터는 내가 고기를 잡는 어부가 아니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늘 4장 19절에도 바로 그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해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을 낚는 어부, 사람이 결국 뭐예요? 어부는 고기를 잡는 사람. 그러면 사람을 낚는다 그래요. 그게 뭘 가리키는 거예요? 고기의 상징적인 거고, 그 다음에 그 고기는 다시 반대로 오면 사람을 상징하는 거예요. 어떤 상징? 예수님께서 모으는 상징을 말한다 이 말입니다. 많은 무리들의 상징적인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물로 잡는데 오늘 특징적인 것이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이 있는데 이 그물의 특징이 있어요. 그물의 특징이 뭐냐면 예인망이라 그래요. 예인망 그 어선 혹시 들어보셨나요? 보통 그 서해 바다에 항상 문제가 되는 중국 어선하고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잖아요. 그 지역을 넘어오는 것도 문제입니다. 가장 문제인데 그들의 문제가 뭐냐면 이 예인망입니다. 예인망은 그물도 총총하고요. 그다음에 무거운 납을 달아가지고 상당히 그물을 했다가 납이 무거워요. 그래서 그걸 싹 끌고 다니는데 이게 완전히 바닥까지 다 끌고 다녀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씨를 마르게 한다 그러잖아요.
바닥뿐만 아니라 고기, 잔고기까지도 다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씨를 마르게. 이게 예인망입니다. 오늘 이 본장에서 표현하고 있는 그물의 그 상징이 많은 것, 많은 무리를 모은다, 많은 무리를 잡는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48절 말씀에 그물에 가득함에 그랬어요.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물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니라 그랬습니다. 자, 뭐가 생각납니까? 여러분, 이런 이미 성경을 계시록이나 그다음에 우리는 마태복음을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뭘 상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바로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나와요. 물가는 뭐예요? 어떤 장소입니다. 뭔가를 골라내는 장소, 뭔가를 구분해내는 장소예요. 끌고 나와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앉아가지고 좋은 것은 그릇에, 또 못된 것은 버려. 왜 못된 것이라? 안 좋은 거, 그다음에 뭐 썩은 거 등등이라 그러는데 못된 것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못된 것은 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이미 13장에서도 그런 부분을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뭐가 생각나요? 가라지. 이런 본장을 좀 살펴보면 이 가라지 비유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볼까요? 이 가라지 비유 보면은 밭에 뭘 뿌리면 누가 뿌려요? 원수가. 가라지는 여러분 그 당시에 그 씨와 곡식과 비교가 보리과에 속하는데, 이 보리과에 속하는데 같이 씨를 뿌려내서, 근데 원수가 뿌려요. 같이 섞여져 뿌려있는데 그 자라면서 구분이 잘 안 간대요. 언제 구분이 간다 그랬어요? 열매 맺을 때, 익어갈 때, 익어갈 때, 싹이 올라와서 익어갈 때, 그때 비로소 이게 가라지인지 아니면 곡식인지 구분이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끌어모아. 그때 나중에 뭐요? 이제는 누가 골라냅니까? 잡은 어부가 그것을 골라내더라라는 말. 가라지 비유 속에서 보면은요, 25절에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갔더니, 그 다음에 30절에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리에 두라. 추수 때 내가 추수꾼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으로 넣어라. 자, 이 부분은 우리는 뭘 말한다 그랬어요? 심판이라는 게. 그러니까 지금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물 밖으로 물 밖으로 가지고 끌어내고 난 다음에 앉아서 구분하기 시작해요. 물가라는 곳은 또 영적 우리가 본다면 심판의 장소라는 말이에요. 심판의 장소. 심판의 장소고, 그 다음에 좋은 것과 나쁜 걸 구분하는 것은 선악과는 그 선악의 부분을 구분해내는 거예요. 49절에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50절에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자, 이 부분이 가라지 비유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하잖아요. 42절에 보면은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지금 가라지 비유의 해석을 예수님이 설명해 줄 때 거의 비슷하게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결국은 선이 악에 있는 것 같지만, 같이 사는 것 같고 공존한 것 같지만 심판대가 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반드시 골라낸다. 같이 있을 수가 없다는 말씀. 그래서 우리가 시편 1편 말씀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4절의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5절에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또 죄인들이 의인의 회중에 뭐하리라? 들어가지 못하리라. 뜻이 구분이 되는 거예요. 같이 있는 것 같지만 계시록을 통해서 보면은 그 심판을 통해서 반드시 구분해낸다는 말씀. 그래서 오늘 본장의 말씀의 내용이 결국은 뭐예요? 천국은 마치 뭐 하는 곳이다? 걸러내고 결국은 뭘 모으는 거예요? 목적이 좋은 물고기, 좋은 물고기를 두는 곳이 천국이다. 좋은 물고기를 두는 곳이 천국이다. 또 하나 여기 속에 하는 게 반드시 악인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과 구원하심 속에 참된 행복, 기쁨의 장소에서 우리에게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교훈으로 주고 있는 말씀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 시대에 어려워요. 또 기도 제목이 있어요. 하나님 기도하세요. 또 신앙을, 믿음을 여러분 굳게 잘 지키십시오. 또 하늘의 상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삶이 영적 삶이라는 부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미 전전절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진짜 참 가치 있는 게 무엇냐, 이 부분을 분명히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삶 속에서 악한 마귀들의 꾀임과 미혹이 많이 옵니다. 여러분 꼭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오늘도 여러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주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실행하면서 하늘의 상을 쌓고 응답을 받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이 축원합니다. 시간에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으로 날마다 하나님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붙잡아주시고 지혜주시고 승리케 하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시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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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마 카바라반나라레 오레벤네르레르 완나라 카다라반나라레 주여 아버지 오라바스라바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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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바마 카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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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오라바스라바스 아버지요 아버지 오라바스라바스 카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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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오라바스라바스 주여 아버지.